63번 풀이합니다. 다음은 가에서 다의 ABO식 혈액형에 대한 자료인데요. 이 ABO식 혈액형은 3명에서 모두 다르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볼게요. 나는 응집원 A를 갖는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이 응집원 A를 갖는다라고 하는 거는 A형이거나 혹은 AB형이거나 두 개 중에 하나겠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동그라미 볼게요. 다의 혈구를 가의 혈장과 섞으면 응집 반응이 일어나지 않지만 나의 혈장과 섞으면 응집 반응이 일어난다라고 합니다. 자, 응집 반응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나의 혈장에 응집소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자, 나의 혈장에 응집소가 있으려면 A와 AB형 중에서 누구만 선택될까요? 그쵸? A형밖에 안 되겠죠. 왜냐하면 AB형은 응집소가 들어있지 않으니까요. 자, 그럼 나는 A형. 그러면 나에 들어있는 혈장에 들어있는 응집소는 베타가 되겠죠. 자, 그럼 그 베타 가지고 이제 여기랑 응집시켜야 되니까 다는 응집 반응이 일어난다고 했으니까 응집시켜야 돼서 그럼 다는 B이거나 AB형이거나 둘 개 중에 하나겠죠. 자, 그 다음에 가의 혈장과 섞었을 때 응집 반응이 일어나지 않아야 된다고 해요. 자, 그러면 B형과 AB형 중에 누구만 선택될 수 있을까요? 네, B형이죠. 이거 왜 그럴까? 한번 볼게요. 자, 만약에 다의 혈구가 이제 AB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네는 모두 혈액형이 다르다고 했으니까요. 얘는 AB형이고 얘가 A형입니다. 그러면은 두 개 중에 하나겠죠. 가는 O형이거나 B형이거나. 그럼 O형이거나 B형이거나 둘 다 이 응집소를 베타라고 하는 응집소 그리고 알파라고 하는 응집소를 이제 갖게 되겠죠. O형인 경우에는 알파, 베타를 가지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얘가 B형인 경우에는 이제 알파라고 하는 응집소를 가지게 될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AB형이라고 가정했을 때 얘가 응집이 돼버리겠죠. 아, 그러면은 얘가 가정에 모순된다. 그래서 틀렸죠. 그럼 AB형은 될 수가 없고요. 그래서 B형만 가능합니다. 얘 왜 그러냐면 여기서 혈액형이 모두 다르다라고 하는 조건이 있었기 때문에 이 문제를 풀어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나는 A형, 다는 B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가는요, 두 개 중에 하나겠죠. AB형이거나 O형이거나 두 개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렇게 봤을 때 가의 혈장과 섞었을 때 응집 반응이 일어나지 않아야 된대요. 자, B랑 이제 가의 혈장을 섞었을 때 응집 반응이 일어나지 않으려면 AB형과 O형 중에 누구만 가능할까요? 그쵸? AB형만 가능하겠죠. 왜냐면 O형인 경우에는 알파, 베타를 모두 갖기 때문에 다랑 응집 반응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가도 AB형으로 정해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나머지 요것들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나부터 한번 볼게요. 나는 A형이죠. A형이니까요.
그리고 가도 AB형이에요. 그러면 두 개가 동시에 가지고 있는 거는 A, B, 알파, 베타 중에서 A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기역이 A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나는 A를 가지면서 동시에 베타를 가집니다. 그 다음에 가는 A를 가지면서 동시에 B를 가지고요. 그러면 리을은 자동적으로 알파가 되겠죠. 자, 그럼 기역부터 보겠습니다. 가의 혈액과 항 A 혈청을 섞으면 응집 반응이 일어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가의 혈액 뭐였죠? AB형이었습니다. AB형은 항 A 혈청과 응집 반응이 일어나게 되겠죠. 니은 다의 혈액에는 디귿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의 혈액에는 뭡니까? B형이죠? B형은 디귿이 있죠. B니까 응집원 B. 그 다음 디귿, 리을은 응집소 베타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실제로는 알파죠. 그래서 틀렸습니다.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